장관님, 지난번 19일 날 전세 대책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 오늘 기획실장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사실은 국민들의 체감도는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 여론조사에서도 그렇고 어떻습니까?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전세의 문제는 3, 4인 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아파트 같은 그것이 매물이 부족해서 발생했는데 정부의 대책을 보면 일부 중형 아파트 공급이 일부 있긴 하지만 보통 1, 2인 가구의 중심이 있는 거 아닌가요? 어때요?
일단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굉장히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잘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파트가 21년과 22년에 아파트가 일시적 공급이 줍니다.
네.
오늘 우리가 보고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이유는 지금부터 5년 전에 아파트 인허가 물량이 16년에 대폭 줄었고 또 공공택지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상당히 많은 물량에. 그러면서 아파트 알고 계시죠?
그건 제가 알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21년, 22년에 공급 물량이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은 아파트가 빵이라면 제가 밤을 새워서라도 만들겠습니다.
예. <laughs> 아, 그 제가 다 알고 있어서 예.
그러나 얘는 절대적인 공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와서 아파트 물량이 부족하다고 아무리 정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도 정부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는 것들이 빌라 같은 것들을 다가구나 빌라 같은 것들을 질 좋은 품질 좋은 공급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예, 예. 아니, 그래서 제 얘기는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이제 이해를 하는데요, 장관님.
예.
이제 이게 보면 이게 겨울방학 지금 이제 봄, 여기 이사철 경우에 1, 2, 3월 달이 인구 이동이 가장 많을 때 아니에요?
네네.
이사철이고. 근데 이게 만약에 유의미하려면 연말이나 내년 연초에 어느 정도는 이게 좀 소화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중형 아파트의 계획도 있어서 제가 이제 우리 정주 요건이나 학군 등이 양호한 중형 아파트에 대한 공급이 어느 지역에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료를 제가 국토부에 요청했는데 계속 안 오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사실은 이 공공전세 공급은 내년 상반기가 좀 지나면은 조금 어느 정도 흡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문제는 내년 상반기 초거든요. 올 연말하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인 대책이 필요하고 아까 제가 부탁한 자료를 꼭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예, 그래서 네, 예,
저희가 12월 중으로 이제 그 매입 임대 주택에 대해서 사업자들과의 이제 간담회 같은 것들을 통해서 결정을 해서 12월에 이제 네네.
예. 그러니까요. 예. 매입 임대하고 이제 그 사업자도 있고 또 전월세에 주는 임대 사업자도 있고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검토를 해주셔서 자료 좀 주시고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린 주택은행제도 한번 해보세요. 용역을, 연구 용역 한번 줘보세요.
네, 뭐, 예.
그래서 이게 이 임대사업자들이 이제 내년 6월부터 진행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파트에 대해서 못하게 되는데 그 물량을 확보해서 전월세 가격도, 전월세도 어느 정도 물량을 맞춰주고 이 아파트가 뛸 때는 물량을 사들이고 이런 부분, 이래서 아파트가 떨어질 때는 물량을 사들이고 또 아파트가 뛸 때는 물량을 내놓고 하는 이런 주택은행 제도가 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연구 용역을 꼭 우리 국토부에서 지난번에 장관님 하신다 그랬으니까 한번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런 전세의 대란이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얼마 전에 발표한 거 보면 금융위에서 신용대출 총액이 1억 원을 초과한 차주가 1년 이내 규제지역 주택 구입 시 해당 신용대출을 회수하는 가계부채 관리 방안을 발표했단 말이에요.
네네.
이걸 어떻게 보세요? 1억 이상 되면은 초과분을 회수한다. 규제지역에서.
네네.
그러면 1가구 1주택, 무주택자가 주택을 구입하려고 하는 1가구 1주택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신용대출을 하고 해서 부족한 부분을 메꿔서 집을 살려고 하는 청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막아버리면 이게 되겠어요?
지금 그 의원님께서도 아마 언론을 통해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급격한 신용대출 증가 때문에 가계부채 리스크가 굉장히 심화되어 가는 과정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97.9%여서 세계 1위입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이 조금만 이루어질 경우에 모든 가계에 상당한 지금 그 위기가 될 수 있는 정도로 지금 부채가 늘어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부로서는 거시경제 차원에서 하지 않을 수 없는 조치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것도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이게 규제 지역에서 1억 원 이상의 신용대출을 초과분을 회수한다는 거는 1가구 1주택을 우리가 권장하는 국토부의 부동산 정책 입장에서 배치될 뿐만 아니라 청년들이 또는 무주택자가 집을 사기 위한 부분을 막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또 전세로 돌아가잖아요, 이러면. 그래서 저는 우리 장관님께서 금융위원회와 좀 이 협의를 좀 강력하게 해서 이 부분만큼은 좀 원래대로 완화시킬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얘기를 할 테니.
저는 뭐 그 의원님 말씀에 뭐 걱정하시는 취지는 이해하지만 지금의 이 그 가계부채, 특히 신용대출의 급격한 증가가 가지고 오는 위험에 대해서 간과할 수 없는 정도의 상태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하여튼 좀 강력하게 좀 얘기 좀 해주시고.